엘피지에이 신인왕, 상금왕, 다승왕, 세계적인 골프 선수 신지애가 체험 가운데에 떴다. 금메달감 양복 만들기에 도전한 골프 여왕 신지애의 멋진 체험 스윙. 쌍둥이 듀엣 윙크와 가수 홍원빈, 한국인의 맛 고추 수확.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체험 삶의 현장 아나운서 강성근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보민입니다.
네, 오늘의 땀땀 일꾼 체험스타 소개해 주세요.
네, 먼저 한국의 맛 맵디 매운 고추남매입니다. 쌍둥이 듀엣 윙크 그리고 가수 홍원빈 씨 함께합니다.
윙크 홍원빈 씨 어서 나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아이고, 너무 이뻐요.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반가운 분이네요. 골프 지존 신지애 선수 그리고 가수 송대관 씨와 함께 양복 만들기 금메달에 도전합니다.
신지애 선수 송대관 씨.
이 현장 함께하신 분이죠. 장애인 고용공단의 이성규 이사장 함께합니다.
장애인 고용공단의 이성규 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네. 먼저 장애인 고용공단의 이성규 이사장님, 어려운 걸음 하셨는데 장애인공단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이죠?
네. 직업 훈련 시키고요.
네.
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경제 활동에 참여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그분들 취업시켜드리고 그 이후에 이제 회사에서 그분들을 취업하기 위해서 어, 많은 작업 환경을 바꿔야 되는데 그런 일을 바꿔드리고 또 장애인을 다수 고용하는 사업장들 지원하고 뭐
아, 네. 아.
네.
그런 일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경사가 하나 있는데
네.
네.
에, 국제 대회가 우리나라에서 하나 열려요.
아, 그래요?
예, 구월 이십오일부터 열리는 건데요. 오 일 동안 국제 장애인 기능 올림픽이 예, 우리나라 서울에서 열립니다.
네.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성공리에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그리고 우리 언제 봐도 이뻐요.
어, 정말요.
네. 트로트 자매 윙크와 홍원빈 씨 자리하셨어요. 윙크가 특별히 홍원빈 씨와 함께 일하게 된 뭐 계기가 있어요?
어, 저희가 정말로 존경하는 오빠이자 이렇게 선배님이신데
어.
네.
네.
어, 요번에 요번에 고추를 따러 간다는 그 피디님께 제의를 받았어요.
네.
네.
그 얘기를 듣자마자 생각난 게 바로 우리 홍원빈 선배님.
<laughs>
홍원빈 선배님이셨어요.
네.
어.
그랬어요.
정말 화끈하면서도 일 잘하고 그래서 그런 남자분이 이상형인데
음. 음.
네.
예, 우리 홍원빈 선배님 딱이죠. 정말 멋있고.
네. 알겠습니다. 과연 이상형일지.
멋있으세요. 근데 어머님들이 너무 좋아해서 아, 걱정돼서 걱정돼 불안해요.
네. 그러게요. 네. 불안해요. 잠시 후에 <laughs> 그 장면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불안해.
네.
네.
우리 이성규 이사장님.
네.
네. 신지애 선수와
네, 골프 선수.
네.
네, 또 송대관 씨와
가수 송대관 씨와 함께.
네.
양복점을 찾아서 양복을 만드셨다고요.
그랬습니다. 예. 예. 제가 찾아간 곳은 장애인들이 한 팔십여 명, 어,
네.
어.
그 하루에 오백 벌 이상 양복을 만드는 양복점이었어요.
특별한 체험 패밀리가 떴다.
신지애는 미국 골프 기자협회 투표에서 백다섯 표를 얻어 오초아를 스무 표 차로 제치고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습니다.
엘피지에이 신인왕, 상금왕, 다승왕에 빛나는 세계적인 골프 선수 신지애 구슬땀 체험 가운데 깜짝 데뷔. 골프 천재 신지애 선수와 가수 송대관, 장애인 고용공단 이사장 이성규 양복 만들기 금메달 도전.
네, 우리 송대관 선생님하고 신, 세계적인 신지애 선수, 저 우리 이성규 이사장님이 오늘 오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몇 개 안 남은 신사복 공장입니다. 오늘 열심히 할 각오가 돼 계시죠?
아, 예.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처음 겪어보는 어, 오늘 일이 될 것 같은데요. 옷을 만들고 어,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나 지- 좋고요. 그리고 오늘 많이 배워서 어, 오늘 열심히 일해보고 싶어요. 네.
오케이, 말도 잘하네.
<laughs> 감사합니다.
국제 장애인 기능 올림픽도 구월에 열리는데 거기에도 양복을 맞추는 그 양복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멋진 양복을 위한 하루를 위하여 출발!
전체 근로자 중 사십 퍼센트 팔십여 명 장애인들과 비장애인들이 함께 땀 흘리며 정성으로 만드는 양복 공장이 오늘의 체험 무대.
대표님, 우리가 맨 먼저 해야 할 일들이 뭐예요?
제일 먼저 할 일이 원단을 받는 것부터 합니다.
예.
이걸 먼저 재단반에 저희가 옮기는 작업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
예.
먼저 원단 나르기 삼십 킬로그램 원단을 번쩍. 자, 요렇게들 하라 말이야. 이렇게 봤는가? 어이, 대관이 시방 뭐야?
힘든데 안 된대?
결국엔 신지애 선수와 신부와서 영차.
어, 여기 엘리베이터 있네?
네, 엘리베이터가 좀 잘 작동이 안 되니까요. 네. 이 걸어 올라가야 돼요.
아, 있는 엘리베이터 좀 쓰면 안 돼요?
아, 이제 고장이 나서 그렇습니다. 고장이 나서.
대표 되게 짜네.
아이고, 왜 야속한 엘리베이터 뒤로 하고 계속되는 원단 매식이.
내 좋은 거가 아니고 어머 죽겠네.
한 사람이 하는데 세 분이서 완전히 뭐 너무 힘들게 하시네요.
아유, 아, 이거 셋이서도 너무 힘드네.
양복 무대 입성하자마자 인기 폭발이요.
아주머님들.
에, 국보 소녀 신지애 선수 어서 와요. 어이, 어서 와.
아이, 아이, 가만있어 봐. 입술 뺏겨서 내가.
선택해서.
아니, 저래서 일을 하시겠어요?
선배님들도 힘 보태서 헛둘.
아,
어이, 조심해서 제자리에 착 놔.
아, 꼭 내 딸 같지 않아? 많이 닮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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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외국에서 말이야, 신지양이 딱 나타나면, 골프장 나타나면 다른 나라 그 선수들이 다리가 후들후들한디야. 저그 밑에 짐이 한 주럭이 있어. 예, 오빠 힘들게 같이 좀 해줘. 어? 어? 할래? 하자고. 그래, 그래. 같이 갑시다.
하루 쓰임받는 원단이 삼사십 묶음, 있는 힘껏 차차 일 미터 오십 센티미터 키다리 원단 나르기. 앞에서 들고 뒤에서 받치고 힘 모아 뜻 모아서 둘 둘. 어따 참. 어이 그래 그래. 어 고생들 많이 하는구만. 이성기도 최선을 다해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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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야 돼 잘해.
대관이 오빠 아니면 이거를 나 빨리빨리 도와줘야지.
자, 대관이 오빠를 위해서.
선배님들과 하나 된 구슬땀으로 원단 나르기 대성공.
네.
아이고 도라 이 송대관 대관이 오빠만 아니면 안 하는데요. 대관이 오빠면서 해주는 게 아이고 힘들어라.
그렇죠.
우리나라 보물이 이렇게 주물, 주물러 주니까 굉장히 좋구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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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음에, 음에 좋은 거. 야, 이런 딸 하나 있어야 하는데 나는 딸이 없어. 응? 오늘부터 내 딸 해라. 어? 그럴까요? 어. 얼굴도 비슷하게 많이 닮았고. 어.
본격적인 양복 만들기에 앞서 내 양복도 내 손으로 치수재기. 음.
어.
가슴 둘레, 어깨, 팔 길이 등 꼼꼼하게 체크 완료. 드디어 편안하고 멋스런 양복 만들기 막이 올랐어. 첫 번째 일감은 재단 위한 원단 펼치기. 한 번에 휙 펼쳐갖고 팔 미터 길이 맞춰 샬샬샬샬 잘라준 게 요령이여.
정말 크네요.
잘 봐. 이렇게 하는 기요.
아, 저렇게 하는구나.
정확해요. 자루젠들.
신지애도 있는 힘껏 촥! 잘 펼쳐서 길이 잘 맞춰보는디.
잘라내기 때문에.
골프 여왕 신지애도 원단 앞에서는 부들부들이 그냥. 엄마, 아, 잘 좀 해보란 게. 마지막까지 정성껏 샤샤샤샤. 그렇지. 샥 밀어. 그리고 끝까지 쫙 밀어한 게. 어, 잘하래. 그래, 성공했어.
아, 어, 어떻게 반드시 자르면 <laughs>
아, 잘했어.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어, 신지애 재단 솜씨는 어디 어떤가 봐.
너무 힘든데요? 아.
신지애 선수니까 이 정도지. 딴 사람은 처음이 더 울룩불룩해. 이게 제대로 잘한 거예요, 지대로. 어, 응.
아, 역시 우리 홍보대사야.
음, 어, 어.
어, 이번엔 송대관 도전. 확! 정확한 재단 위에서 잔주름 없이 샤샥.
저희 시합할 때 그림처럼 굉장히 매끄러워가지고요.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펴주니까 너무 이렇게 매끄럽게 잘 깔린 카페트처럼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어이, 대관이도 심기일전 재단이 나서는 뒤 한 번에 샤샥. 옳지. 아유, 잘하네. 아, 이런 그럼 이십 겹씩 정성껏 겹쳐서 치수대로 정확히 재단한다고. 어, 이성규도 성공 한 번에. 아이, 잘하네 모두 다.
몇, 몇 년 해본 솜씨요? 예?
원래 이 칼질 이런 거 잘하면 안 좋은 건데.
아, 아, 아.
어딜 가나 인기 만점 송대관. 아이고, 대관이 오빠 반가워요.
사진을 찍고.
이사장님이 살짝 질투나셨겠어요.
이러셔야 되는데.
예, 하루 종일
아니, 나,
이러셔야 되는데.
저랬습니다, 송대.
아니, 저 언니들 사진 찍는다고 난리인데.
아, 오늘, 오늘은
어이, 고, 고, 그만 일들 해요. 어? 일들 하라고.
찍을지를 몰라.
평생 안 씻을 건데. 알죠. 빨리 오세요.
치수대로 완성된 옷본, 최첨단 시대에 발맞춘 우리의 양복 기술.
우와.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는군요.
펼쳐놓은 원단이 옷본에 맞춰서 정확하게 재단되는 신통방통 똑똑하고 기특한 재단기. 약 이십 분이면 양복 한 벌 재단이 뚝딱이란다.
재야, 이게 굳은 살 이거 안 좋지? 이게.
이때 눈에 띈 골프 여왕 신지애의 거친 손, 굳은 살이 단단히 박힌 그녀의 손바닥, 세계 정상을 정복한 세상 최고의 아름다운 손.
아. 아, 저 정도였군요.
세심한 손길이 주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나, 나도 조금 있어.
예.
<laughs>
어느새 양복 재단도 마무리. 다음은 수십 개 조각으로 재단된 양복 옷감의 제짝을 잡기 위한 번호 붙이기. 선배님은 능숙하게 퀵퀵 넘겨서 착착착 또 착착 착착. 소리도 경쾌해. 이성규도 도전해보는데 우물쭈물. 어이, 된다 날 새겠어야?
저것도 어렵습니다. 저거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돈 주고 가야겠다. 돈 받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안 돼?
보기에는 쉬워
예.
어, 송대관은 옳지.
보이는데.
오, 이거 체질이네. 어, 대관이 맞아.
아, 나야 뭐 눈 감고도 내. 눈 감고. 눈 감고도 봐, 봐봐. 눈 감고 오지.
저러고 엉뚱한 데 찍어요.
지혜 한번 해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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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쉬워.
어이, 골프 천재 신지의 솜씨 좀 볼까?
골프는 마음대로 하는데 이거 마음대로 안 되지?
아, 이거 넘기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오.
서툴지만 최선을 다하고.
골프나 치자 안 되겠다.
아, 아, 도움이 되어야 돼요, 오늘. <laughs> 아.
저하고 시합 한번 할래요? 네, 달인하고? 네. 어. 어.
아빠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어.
시작!
시작.
삼십 겹 양복 옷감에 번호 붙이기.
아, 제법이에요. 그래도 제법 하세요?
소리가 다르구만.
이거 태진하고 보고 하라고 막 하루 종일 해도 못, 못해.
예, 정말 안 나오죠.
능숙한 솜씨로 선배님 승. 아유, 네, 고생하셨어요. 짝짝짝 박수.
그래도 선생님이 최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달인은 달인, 달인이요. <laughs>
따뜻한 정이 넘치는 구슬땀 체험 일터.
지혜야, 나가 내가 트로트에 비어.
어머, 어머. 다 알고 계시지.
그지?
아빠 덕분에 제가 이렇게 시원한 음료수 <laughs> 마시게 됐는데요.
어, 너가 나보다 더 스타일, 세계적인 스타일이니까.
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힘 모아서 멋진 양복을 완성하는 이곳. 경력 칠 년의 이상훈 씨의 임무는 바지 허리단 만들기라고.
오케이.
앞으로 열심히 일하시고 건강하세요.
아,
상훈 씨의 다정한 인사법은 뽀뽀요.
네.
오케이. 박수 한번 하고.
반갑습니다. 신지애 선수도 뽀뽀 쪽.
그러면 그거 하면 안 돼. 그거 이게 내 딸인데 내 여기가 되면.
안 쳐도 반가워요. 계속되는 골프 여왕 신지애의 구슬땀 양복 만들기 라운드. 이번엔 옷감 재봉하는 곳으로 출동. 입었을 때 편안하고 디자인도 멋스러운 양복 한 벌을 만들기 위해서 세세한 과정까지 합치면 무려 삼백여 번의 손길을 거쳐 비로소 완성된다는 양복.
<laughs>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수고들 오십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됐어, 고마, 고마, 고마.
많이 먹어야 돼.
어, 어, 알았어.
추억 한 장씩 찰칵찰칵.
아, 오늘 일하셔야 되는데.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이젠 딸까지 말리시는데요?
붕어빵 체험 분야에 계속되는 양복 만들기.
네, 이제 약간 질투가 나서.
우리 딸하고 이런 게 오늘 힘드는 줄을 모르겠구만.
네.
딸 하나 생겨갖고. 분위기 좋고 좋고 좋아요.
어, 내친 김에 노래 한 자락.
아우, 분위기 좋아요.
준비는 됐어 됐어. 내 좋은 거. 분위기 좋고 좋고 봄도 좋구나 좋아. 준비는 됐어 됐어. 나는 행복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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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자.
백이십여 개 재봉틀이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재봉실 옷감 배달 왔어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네.
네, 반가워요 신지애 선수.
경력 삼십 년 선배님의 양복 재봉 기술 전수. 송대관 심기일전 양복 재단에 나섰다. 정신을 집중해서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재봉질 성공.
진짜 잘 됐다 이거.
이성규도 한 땀 한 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심각하죠.
저쪽으로.
저게, 저게 대단히 힘든 작업입니다.
녹색 라운드를 누비는 골프 천재 신지애, 난생 처음 해보는 재봉 작업의 구슬땀.
골프가 쉬워, 이게 쉬워?
와, 이것도 만만한 게 아닌데요.
만만한 게 아니에요. 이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골프도 반드시 치기가 가장 어려운데 이거 역시 반드시 이렇게 받기가 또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러죠. 이것도 오랜 오랜 노하우지 이것도.
대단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대단하세요.
잠시 잠깐 쉬는 사이 월드스타답게 사인과 사진까지 행복하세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근로자 여러분,
이때 들려오는 송대관의 라이벌 태진아의 목소리.
예, 저 때, 저 때 태진아 씨 방송이 나왔어요.
아, 이
중간에. 그래서
이거 태진아
라디오.
이제, 이제 약간 긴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목소리 아니요? 야, 야, 이게 태진아 목소리지?
네, 태진아 쇼가 있죠.
그런 것 같아요.
야, 너 안 들어가? 환장은.
송대관 사랑한대 태진아가. 빨리빨리 일하러 갑시다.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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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일을 이제 일하러 가지.
으이씨. 이거, 이거 꺼!
양복 만들기 대장정의 마지막 작업은 다림질. 구석구석 다림질 후에 양복 모양 그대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꾹 마무리하면 다림질도 끝!
안에 넣기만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판판하게 잘 펴서 넣어야 됩니다.
이야, 반지름이 잘 됐다.
예.
<laughs>
오늘 하루 만들어진 양복이 무려 오백여 벌. 모두의 정성이 담긴 양복인 만큼 입는 사람들에게 행복한 기운 전하길 소망하고, 자, 구슬땀으로 완성된 양복 입어보는 체험 일꾼들.
옷, 옷감이요 너무 부드럽고 가벼워서요.
예.
원래 이렇게 자켓 입고는 골프 스윙이 전혀 안 나오는데.
골프 여왕의 스윙샷
아,
예.
최고예요.
공이 안 보인다.
네. <laughs> 저 신지애가 오늘 양복 만들기 금메달 땄습니다.
양복 만들기 체험 무대 금메달감 구슬땀 흘린 골프 선수 신지애, 가수 송대관, 장애인 고용공단 이사장 이성규. 정상을 향한 끊임없는 노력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평소에 그 <clears throat> 멋있는 양복만 입어, 입어만 봤지 아직 직접 만들어 보니까요. 네. 정말로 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네요.
제가 골프가 항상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골프보다 더 어려운 일을 찾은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여기 계신 많은 분들 정말 이렇게 수고하시고 어, 그리고 정말 멋진 옷들을 만들어내시는 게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고수이신